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락이님들 어서 들어오세요. 자, 골프락티비의 모든 것, 골프에 대한 모든 것을 소개해드릴 저는 브이제이 주로또입니다. 안녕하세요. 우, 자, 우선은 너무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게 됐죠. 제가 어제는 조금 일정들이 빠듯해가지고, 그리고 또 저희 피디님들이 어제 클럽 모우까지 촬영을 갔다 오시느라 저희 어제 초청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됐었잖아요. 저희 이제 당첨되신 우리 초청자분, 그때 당시에도 전화로 저희가 좀 이제 통화를 했었는데 어떻게 잘 갔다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제가 듣기로는 그래도 이제 좀 재미난 라운딩을 즐기고 오셨다. 그리고 클럽 모우에서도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내 어제 촬영을 다른 곳도 갔다 왔거든요. 이제 차차 말씀을 드릴 건데 너무 진짜 많은 어 진짜 막 그 골프 관계자분들 그리고 이제 클럽 자체에서도 대우를 엄청 해주시고 진짜 극진하게 챙겨주셨다고 해서 너무 감사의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진짜 매번 챙겨주시고 매번 또 생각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우선 지금 저희 댓글 한 번씩 읽어드릴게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자, 지금 되게 많이들 들어오셨어요. 자, 저희 락캔들님 안녕하세요. 로또로또 주로또님. 자, 주태부님 오랜만이에요. 오선님 안녕하세요. 그 김희선 맞습니다님 안녕하세요. 빵꾸똥꾸님 안녕하세요. 자, 로또로또 주로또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그 얼마 전에 저도 알고리즘에서 봤는데 어떤 분이 약간 그 로또 관련해서 아, 뭔가 실험을 좀 해보고 싶다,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전국에 있는, 전국에 있는 경북, 뭐 전북, 전남까지 다 가셔가지고 전국에 진짜 어, 정말 여기 당첨자 많이 나와요 하는 로또방들을, 우리 복권방들을 다 찾아가지고 그렇게 많이 구매를 하셨는데 당첨이 정말 많이 됐다고 해요. 그 후기를 좀 보면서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자, 일단 저희 진짜 오늘도요 이제 로또 같은 당첨되는 방송 해드릴 텐데 우선은 좋은 뜻깊은 소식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초청 라운딩 사월 팔일날 클럽 모우 다녀왔잖아요. 자, 거의 일 부 막티 여덟 시 오십삼 분 타임, 여덟 시 오십팔 분인가? 아무튼 자, 클럽 모우를 이제 저희 초청 이벤트로 다녀왔는데 클럽 모우에서 어, 저희 이거 한번 또 한번 어떻게 해볼까요? 라고 해가지고 좋은 약간 그런 어, 내용을 전달을 해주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성사가 된다면 사월 말 정도에 한번 더 클럽 모우에 대한 저희 초청 이벤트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계속 진짜, 이거 진짜 뜻깊은 소식만 들려줘서 어떡하죠? 우리 딸기님 안녕하세요. 그 김희선님 맞습니다. 아, 그 김희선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주루또님 오늘도 쌍콤달콤하세요. 드로님 안녕하세요. 출첵 감사합니다. 자, 우선 제가 여기 뒤에 나와 있는 곳이 어딘지 아나요?
저희가요. 아, 저희 피디님들 그리고 대표님들 저희 관계자분들이 너무 고생하셨어요. 어떤 걸 고생하셨냐? 이번에요, 클럽 모우만 다녀오신 게 아니라 이박 삼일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희 제목이 지금 뭐예요? 제목 혹시 지금 다들 읽고 들어오신 건가요? 저희 제목 한 번씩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목이요. 강원도. 강원도 출장기. 이박 삼일 그것도. 자, 그래서 지금 어디 어디 다녀왔냐? 파인리즈, 파인밸리, 그리고 클럽 모우까지 다녀왔는데 우선 하나하나씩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파인리즈는 강원도 고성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속초에서 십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있습니다. 자, 대중제 이십칠 홀 골프장이고 다양한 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는 골프장입니다. 어, 그리고 골프장 주변에도 먹거리 등 해수욕장도 많이 있어가지고 가족 단위도 엄청 좋아하시고요. 연인관계 뭐 엄청 다들 이제 즐길 거리까지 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자, 파인밸리는 이제 동양레저에서 운영하는 십팔 홀 대중제 골프장이고요. 골프텔과 골프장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차량으로 오에서 십 분 정도 나가면 여기도 인근의 바닷가나 횟집도 맛집이 있대요. 이용 가능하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이벤트 초청으로 가, 다녀왔던 클럽 모우도요. 사실 강원도에 속해져 있어요. 서울 인근에 가기 용이한 홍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십칠 홀 대중제 골프장이고 일 부는 사실 일부 시간이 새벽대 시간대가 많잖아요. 이렇다 보니까 한 시간 정도면 서울에서 홍천까지 도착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도, 이제 도전적이고 좀 모험적인 코스가 많기 때문에 어, 프로님들이나 아니면 나 좀 골프 좀 해요 하시는 분들이 조금 선호하시는 코스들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나는 어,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어, 영상을 보면서 가보고 싶어 라고 생각 들게끔 저희가 촬영을 해왔습니다. 근데 너무 아쉬웠던 게, 아, 저희 파인리즈가요, 그렇게 벚꽃으로 너무 예쁜 곳이래요. 근데 아쉽게도 저희가 촬영 갔을 때, 저희 촬영팀들이 갔을 때는 벚꽃이 피지 않았던 시기였는데, 불과 며칠 전부터 저희 서울에도 날씨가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빠르게 벚꽃이 피고 요즘 벌써 흩날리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촬영하고 올라오자마자 이틀 후에 만개가 됐다고 합니다. 너무 아쉽죠? 근데 그 영상을 저희가 만개했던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 지금 저희도 이제 이틀 후에 아니고 오늘 바로 다시 만개한 영상을 찍으러 갈 겁니다. 왜냐면 저희는 골프락티비니까 이런 거 다 아름답게 담아드리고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골프락티비니까. 자, 우선 이거는 이제 다른 매니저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의도 요즘 사람 많아서 왜 가나요? 여의도 요즘 많아서 사진 찍어도요 사람밖에 안 나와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파인리즈 들어가는 입구가요, 그냥 벚꽃 길입니다. 벚꽃 길. 자, 우리 지금 어 쭉 보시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사실 우리 골프장 명소 중에 벚꽃 보러 오세요, 벚꽃 축제 골프장 이러면서 홍보하는 곳들이 몇 군데 있어요. 근데 파인리즈는요 벚꽃 소개를 아예 안 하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하거든요. 왜 나는 이 정도면 파인리즈 벚꽃 보러 오라고 무조건 홍보할 것 같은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일부러 약간 어 나만 알고 싶은 아지트? 이런 느낌인가요? 왜 아무한테도 말씀 안 해주신 거죠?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사실 이런 곳 가면 잠깐 길 가다가 멈추셔가지고 한쪽으로 길가에 이제 갓길에 세워두셔가지고 비상등 켜시고 사진 한번 찍으셔도 되고, 그리고 아니면 좀 서행하시면서 바람 쫙 느끼시면서 또 한번 봄바람 내음 느끼면서 벚꽃까지 싹 보시고 바람 살살 불어올 때 벚꽃 흩날릴 때 사진 한번 착 찍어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곳이 저희가 아쉽게도 진짜 저희 갔을 때는 꽃이 필락말락 필락말락 조금씩 펴있다가 바로 이틀 뒤에 만개를 했다고 해서 저희가 오늘 바로 또 촬영팀이 바로 출발한다고 합니다. 오늘 제 촬영이 끝나자마자 바로 출발한대요. 잠도 안 주무시고 우리 어, 라, 락커님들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로 출동하는 우리 골프락티비입니다. 자, 네, 또 들어오신 분들 보고님 다음엔 꾹 다, <laughs> 네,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그 김희선 맞습니다님, 오, 이번엔 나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딸기님, 우와. 자, 보고님께서 다음엔 꾹 부탁드릴게요. 자, 권우선님께서 사진 찍으러 가야겠어요. 사실 요즘 사진 찍을 때 사람 나오면 사람 지어주는 어플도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럴 필요가 뭐 있겠나요? 그냥 파인리즈 가시면서 씨씨 한번 가시면서 촥 한번 놀러 갔다 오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파인리즈 다녀오면서 파인밸리도 촬영하고 클럽 모우까지 다녀왔는데 아무래도 클럽 모우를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죠. 자, 클럽 모우 일단 말씀을 드리면 클럽모우에서 이제 이벤트 초청으로 저희가 라운딩을 갔다 왔는데 사실 이날은요 몸만 가는 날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원래 평소에 받던 것보다 더 많은 진짜 대우를 받고 정말 많이 챙겨주셨다고 해서 저희 촬영팀도 감독님들도 우리 진짜 많은 이제 초청자분들도 정말 좋아하셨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자, 지금 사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럽모우가요 정말 이벤트 홀 같이 예쁜 홀도 많지만 이거 보시면 뭐 떠오르시지 않나요?
대략적으로 어떤 홀인 것 같나요? 자, 생김새를 한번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생김새를. 자, 지금 뒷모습이 나오는 아리따운 여성분과 멋진 남성분은요, 저희 초청으로 당첨되셨던 그 방송 중에 아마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클럽모에 당첨되셨던 분들입니다. 자, 지금 느껴지셨나요? 저는요, 저거 보고 딱 처음에는 어? 개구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시그니처 홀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개구리가 어디 보이죠 했는데 두 번 보니까 저 개구리 왕눈이가 보이네요. <laughs> 개구리 왕눈이 시절 다들 아시나요? 개구리 왕눈이? 어, 개구리 소녀 이 노래 다들 아시죠? 자, 개구리 왕눈이가 살짝 보이고 밑에까지 해가지고 개구리가 눈 그리고 위에 얼굴 모양 딱 하고 밑에까지 딱 이렇게 개구리 모양 형체를 띠고 있습니다. 자, 클럽모에서 시그니처 홀이라고 해요. 자, 이 부분까지 가서 저렇게 아름답게 사진 한번 찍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요 아무래도 촬영팀이 있다 보니까 드론으로 이렇게 띄워드려가지고 아름답게 담아드렸습니다. 사실요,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초청 라운딩이 왜 좋냐면 본인들이 원래 우리 라기님들이 원래 치시던 그 습관도 좋지만 내가 골프를 칠 때 나도 모르는 습관들도 있을 테고, 그리고 내 골프 모습을 언제 이렇게 고퀄리티한 카메라로 담아볼까라는 생각을 한 번씩은 하잖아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거기에다가 풍경까지 이렇게 아름답게 들어가면 너무 나한테 선물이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저희가 실현시키는 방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벌써 클럽 모우에서도 살짝 살짝 던지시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 우리 날 좋을 때 한 번 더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게 사월 말이 될 수도 있고 뭐 오월 초가 될 수도 있고 그건 아직 몰라요. 확정도 안 됐고 클럽 모우에서 아마 지금 다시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아마 좋게 지금 말씀해 주시고 계속 진짜 너무 좋은 해주, 대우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우리 클럽 관계자 여러분들께 항상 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소개드립니다. 자, 그리고 파인리즈를요 저희가 다녀왔을 때도요 저희 클럽 모우처럼 드론을 사용을 해서 촬영을 했었는데 그것도 안 보여드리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갈 텐데요. 자, 우선 보시기 전에 저는요 파인 리즈도 너무 드네, 눈에 들어왔지만 그 뒤에 설경이 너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더 웃긴 거는 제가 후기를 들었는데 강원도가 얼마 전까지 눈이 왔던 적이 있었어요. 주변에서 강원도 거주하시는 분들이 야, 아직도 눈이 온다 라면서 후기를 올려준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밑에는 산 쪽에는 아직도 눈이 쌓여 있는데 그 밑에는 반팔을 입고 돌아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 사진 그리고 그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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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설경부터 지금 파인리즈 지금 엄청 쭉 보이시죠? 어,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뭔가 밑에는 되게 프랑스 마을, 약간 스페인 마을 이런 느낌의 한적한 곳인데 또 저쪽 끝에는 알래스카에 온 느낌. 지금 한 프레임 안에 지금 두 나라가 따로따로 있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산 쪽에 보시면 정말 차가운 공기부터 설경부터 그리고 하얀 부분까지 지금 나와 있고, 그리고 밑에는요 오히려 푸릇푸릇하고 이제 풀이 진짜 자라나기 시작하고 따뜻한 봄이 왔다는 걸 알려주지 않을까. 정말 사진이 좀 비교될 수 있는 프레임이 한 곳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게 파인리즈예요. 너무 좋죠. 사실 우리 배산임수라고 하잖아요. 지금 여기 파인리즈는 배산임수가 정말 좋은 곳입니다. 우리 설악산 마음이 좀 힐링되는 곳. 자, 우리 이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 라기님들이요, 이번에 뿐만 아니라 다음에도 저희가 이벤트가 있고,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파인리즈부터 시작해서 파인밸리, 클럽 모우 열심히 촬영해야 하잖아요. 저희 업로드 될 영상들이 너무 많거든요. 자, 파인리즈 관련돼서 영상 올라가야 되죠. 파인밸리 관련해서 영상 올라가야 되죠. 그리고 클럽 모우 관련해서도 영상 올라가야 되죠. 그래서 다양한 지금 영상이 준비되고 있고 편집 중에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거기다가 덧불어서 오늘 파인리즈 저희가 벚꽃길 다시 촬영하러 갈 거기 때문에 그것까지 저희가 정말 고퀄리티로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항상 골프락티비는 고퀄로 담아오는 거 아시죠? 믿고 보는 골프락티비, 깔끔하게 볼 수 있는 골프락티비. 자, 우리 쇠돌마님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항상 저희 이제 어떤 골프장을 가도 정말 저희 촬영팀들 뿐만 아니라 저희 초청 이벤트를 진행을 해도 항상 정말 잘 챙겨주시고 정말 잘 대우해주시고 그리고 소통 잘 해주시는 우리 관계자분들, 매니저분들, 그리고 이제 골프장 씨씨 관계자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저희 이제 구독자가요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저희가 한 번씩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롤링 페이지는 항상 열고 있다, 항상 돌고 있다. 주로 또 방송이 끝나더라도 롤링 페이지는 계속 돌고 있다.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끝나더라도요, 이 롤링 페이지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롤링 페이지 관련해서 이제 전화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관계자분께서 링크 올려주시면 거기서 상담하기 버튼도 할 수 있고요. 저는요 어플이 조금 더 편해요. 저는 원하는 곳이 딱 지정해서 골프장에 있어요. 전 파인리즈 벚꽃이 너무 예쁘다 그래서 파인리즈 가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플로 통해서 파인리즈 딱 검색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원래 자주 설명하고 많이 설명했기 때문에 오늘은요 설명을 일단 패스를 하고, 저희가요 진짜 이번에 촬영을 정말 많이 하고 애써주신 우리 감독님들께 박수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박수 한번. 근데도 불구하고 오늘 또 바로 가셔야 된다고 너무 진짜 대단하십니다. 자, 우선은요 저희가 진짜 봄이 오기 시작했잖아요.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오늘 아침에 너무 추웠어요. 나갔는데 어, 바람이 불어가지고 오늘 이 원피스만 입고 제가 일을 갔다 왔거든요. 아, 좀 추운데 쌀쌀한데 내가 왜 잠바를 점퍼를 안 입었을까? 코트라도 챙겨 나올 걸 라고 생각했다가 점심에 더워가지고 어, 에어컨 못 트니? 어, 뭐, 어, 너무, 너무 더운데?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도 오늘 날씨가 점점 온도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삼월이라든지 사월은 라운딩 하기 좋은 날씨다. 오월까지도 너무 좋다. 유월까지도 너무 좋다. 사실 장마 기간 쉬고도 여름에도 계속 란딩 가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다들 뭐 눈밑 패치 붙이시고 팔 뭐 토시 다 끼시고 가시잖아요. 쿨 토시라든지 뭐 이런 거 다 착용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예약을 하시려면 빠르게 예약을 들어오셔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좋은 골프장이라든지 좀 인기 많은 골프장이라든지 아니면 타임 좋은 골프장, 가격 진짜 이번에 좀 잘 들어갔다 하는 골프장, 이런 부분들은요 빨리빨리 나가기 때문에 진짜 고민하는 순간 조인 부킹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주변에요 저희 이벤트 아직 안 끝났으니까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저희가요 꼭 구독자 삼백 명 이벤트, 오백 명 이벤트, 천 명 이벤트 이런 거 정해놓은 거 아니에요. 꼭 삼백 명이 되지 않더라도 갑자기 진짜 골프장에서 너무 좋은 걸 주셨어, 좋은 조건을 주셨으면 어 저희 진짜 갑자기 이벤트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것도 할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오월 전에 할 수도 있고요. 그거는 언제 이벤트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점까지 기다려주시면 너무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부터 차근차근 차근 영상이 이제 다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빠르면 이번 주 한 목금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다음 주부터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번에 촬영 분량이 많았어요. 파인 리즈부터 파인 밸리, 클럽 모우 이박 삼일 진짜 대장정 여행이거든요. 어, 국토 대장정까지는 아니지만 뭐 그 정도까지였다, 강원도 대장정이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홍천 찍고 고성 찍고 뭐 속초 찍고 다 찍고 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진짜 우리 라기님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고 내가 가보지 않아도 내가 가본 것처럼 느껴볼 수 있게끔 저희가 촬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해놓으셨다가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제 방송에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같이 한번 영상을 한 번씩 보는 시청 시간을 가져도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드롱님께서 너무 기대됩니다 라고 해주는데 저도 기대됩니다. 사실 저도 이제 영상을 부분 부분 보고 편집된 부분이라든지 풀 영상을 아직 보진 못했어요. 왜냐면 오늘 또 이제 촬영을 가시기 때문에 완성된 영-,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는 더 추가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아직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촬영을 또 간다고요? 이미 다녀왔는데 이박 삼일 동안 그게 어떤 거냐면요. 원래 저희가 파인리즈, 파인밸리, 그 다음 클럽모우 이렇게 다녀왔었는데 파인리즈가요, 원래 벚꽃으로 이렇게 예쁜 곳인 줄 몰랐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갔을 때는 벚꽃이 하나도 펴있지 않다가 이틀 바로 지나고 벚꽃이 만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벚꽃 길과 그리고 좀 더 아름답고 고퀄리티로 담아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오늘 방문할 거니까 그 영상까지 많이 많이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한번 지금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벚꽃길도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자, 저희 깜짝 놀랐어요. 아마 벚꽃으로 유명한 그 뭐 골프장 씨씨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대표적으로 우리 신라, 신라 있죠? 자, 근데 신라뿐 아니라 여기 파인리즈는 벚꽃을 지금 내세우지도 않았는데 명소라고 할 만큼 지금 벚꽃길이 너무 아름답고 정말 많이 가시는 분들 말고 골프장 씨씨 가시는 분들만 보통 알기 때문에 저희가 골프장 가셨다가 사진 촬영하셨다가 눈으로도 즐겁고 그리고 딱 그 이 철, 한 철, 한 철도 아니죠. 거의 뭐 길면 이 주, 짧으면 한 주, 이 정도에만 볼 수 있는 벚꽃 길이다 보니까 이때는요 모든 국민들이 정말 놀러가고 파티하고 뭐 어디 행사가 열리고 야외 포차가 열리고 이러거든요. 알림 메시지 엄청 오고. 근데도 불구하고 한적하니 콧바람 쐬면서 봄바람 느끼면서 나는 조금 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다녀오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선님께서 예! 강원도 투어다! 드롱님께서 엄청 많이 다녀오셨네요. 그렇죠. 우리 촬영팀과 대표님들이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지금 파인리즈 영상이 나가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끝이 없어요. 장관입니다. 오, 진짜 너무 멋져요. 자, 저도 지금 이거 계속 보다 보니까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느낌이 살짝 드는데, 저 혹시 얼굴 모니터 같이 띄워주시면 안 되나요? 저도 같이 달리는 느낌을 좀 들게. 예! 같이 달리는 느낌, 벚꽃 흩날리면서, 벚꽃 맞으면서. 자, 우리 벚꽃 이제 못 보신 분들은 저처럼 길 지나가다 봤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저와 같이, 이렇게 같이 느껴보세요. 저도. 저 나중에 여기다 이렇게 벚꽃만 합성하고 싶어요. 자, 아무튼 이 정도로 아름답고 푸르른 곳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오늘도 이제 방송을 하고 저희가 내일도 방송을 할 건데 매번 저희가 새로운 내용도 전달 드리기도 하고 사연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사연 올라오실 때는 사연까지 읽어드리고, 그리고 사연 가끔 이제 당첨됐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 그분께는 다른 게 뭐 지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저희가 언제 재미있는 요소로 또 들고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마다 방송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요. 항상 이제 구독과 알림, 좋아요랑 해주시면 저희가 좋은 컨텐츠, 좋은 이벤트, 그리고 좋은 내용, 그리고 좋은 골프장 소개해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골프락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마 오늘 센스 있으신 분들은 오프닝이 달라졌다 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제부터 저와 브루, 저 브이제이 주로또와 골프락티비와 그리고 오프닝 항상 함께 할 겁니다. 우리 오프닝 영상 정말 우리 감독님들이 열심히 만들어 주셨거든요. 사랑스러운 골프락만 있는 시그니처 골프락 오프닝 영상까지 우리 마무리로 한 번 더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무리로 한 번 더 시청하시면서 오늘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로또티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그리고 좋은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